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커피는 블랙, 조지아.
아, 그거 돈 주면 해줘야 돼요. 안 돼요.
아니에요. 이거 우리 혁신이에요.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먼저 먼저 하고 삥 뜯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하고
아, 입금하시라고?
역시 블랙은 칸타타. 해놓고 이제 칸타타 연락.
이거 연락 올 때까지 할 거예요.
칸타타 연락 주세요.
칸타타 연락 주세요.
버즈 프로 연락 주세요.
첫 맛은 풍부, 끝맛은 깔끔.
삼성 메모리 카드도 저희가 홍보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 캐논 카메라 연락 주시고요. 소니 카메라 연락 주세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 토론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은 조금 새로운 토론이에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 정덕 씨, 네. 우리 정덕 씨는 <clears throat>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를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서건 씨,
평양 최석원.
우리 최병장은 <laughs> 우리 최병장은 아이폰 십일 프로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를 사용했습니다.
이재용 연락 주세요.
이재용은 연락드릴 못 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토론은 뭐냐? 오늘의 토론, 존나 토론, 좋다 나쁘다 토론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위에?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아이폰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 내가 더 네모다.
네모다.
네모다. 좋나를 네. 고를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고르면 이제 내가 더 네모다 한 방향으로만, 내가 더 네모야! 아니 내가 더 네모야! 하면서 <laughs> 아 진짜
아니, 넌 세모야. 어, 넌 둥그런데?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게 토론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존, 나.
누가 누가 좋으시에요?
얘가 존이고요. 얘가 나입니다.
아, 이순신 장군님이 나예요?
아니요, 이순신 장군이 아니라 하, 이거 하기의 두루미예요.
두루미요.
얘가 나. 얘가 나쁘다.
음, 두루미가 나빠요?
그리고 오백이 존. 두루미는 두루미는 나쁘다. 아씨, 야 이게 빛 때문에 헷갈려. 저기 보이죠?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 못 보여주나?
이걸 왜 이렇게 던지냐고요?
아니, 아니.
<laughs>
네. 그래서 오늘 토론 주제가 정해졌습니다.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아이폰에서 버즈 프로. 내가 더 나쁘다.
이게 더 똥쓰레기 같습니다.
이게 더 개쓰레기입니다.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말도 안 됩니다. 어떤
이거 진짜 이거는 와, 이걸 왜 쓰냐?
정숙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의 존나 토론은 나 토론, 네. 나쁘다 토론으로 결정됐습니다. 그래서 나쁘다 토론 첫 번째 내가 더 나쁘다. 네. 첫 번째 내가 더 나쁘다는 자유발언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고 싶으신 분?
이게 더 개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차라리 똥을 드십시오. <laughs>
그 정도예요?
오케이. 아주 아주 자극적이었어요.
아, 장점입니까?
네, 우리 그러면은 똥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똥까지 먹어야
그냥 여러분, 여러분 손에 삼천만 원짜리 이어폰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핸드폰에 연결 시 계속 끊깁니다. 어떻게 쓰실 겁니까? 이건 그냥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으면 안 돼요. 무조건 이렇게 있던가? 이렇게 있던가? 아니 무슨 유선 이어폰보다 짧게 핸드폰을 들고 있어야 돼, 이어폰을 쓰려면은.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오히려 구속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됩니다. 정전기에 너무 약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이거 에어팟 프로 펌웨어 업데이트도 너무 불편해요. 무슨 솔직히 버즈 프로 같은 거는 뭐 살짝 갤럭시가 빌려서 한다고 치면은 길어야 오 분 걸릴라나? 이거? 아니 나도 방법을 몰라서 몇 시간을 헤매다가 <laughs> 저녁에 돼가지고 영, 성공한 영상이 있다니까? <laughs> 이거 최소 이십오 분에 삼십 분 연결해 놓으라 그래요. 유선으로 해가지고. 말이 됩니까? 펌웨어 업데이트가 무슨 뭐 대수야? 일단 뭐 그 정도로 나쁘다 말씀드리죠. 네.
근데 여러분, 이게 또 음식물 쓰레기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왜 쓰세요? 이거 왜 쓰세요? 이것 때문에 쓰는 거 아니에요? 그쵸?
갬성.
근데 딱 제가 쓰고 있었어요, 학원에서. 쓰다가 선생님 이거 이어폰도 있어요? 저 에어팟 프로 쓰는데. 그래? 난 이거 쓰라고 딱 꺼냈는데 표정이
<laughs> 이 새끼 뭐야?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 감성 때문에 쓰는 건데 이거 딱 노래 이렇게 끼고 다니잖아요. 끼고 다니잖아요. 그럼 뭐가 제일 잘 보여요? 이게 보이죠? 딱 끼고 있어. 딱 끼고 있다가 꺼냈는데? <laughs> 이거야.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지? 이거는 간첩이에요. <laughs> 아, 간첩 취급을 받아요, 진짜.
그 정도는 양호한 겁니다. 이건 남들 표정이 그렇죠. 쓸 수 있잖아요. 나는 내 표정이. 아니 계속 끊긴다니까.
아니, 저는 돈 지랄을 해놓고 이게 이걸 못 보여준다니까요? 이거 얼마인데? 이게 얼마인데?
아, 그 손지랄이에요?
이거 돈 지랄인데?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너무 격앙된 표현.
아니, 제가
아니 근데 이게 에어팟 프로는 터치로 볼륨 조절이 안 돼요. 근데 버즈 프로는 되거든요. 설정해 놓으면은. 그래서 쓸, 써도 돼요. 그래서 쓸, 쓸 수도 있어요.
아니 그냥 이걸로 하세요. 볼륨 이걸로 조정하세요.
기능이 달라요. 아니 핸드폰 뒤적뒤적 해가지고 아 이거 어딨지? 다 뒤지다가 막
나쁘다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음, 아주
우리 단점을 더 잘 보잖아요. 특히 또 리뷰어들이.
그러니까 단점을 아주 잘 보네요.
아, 근데 똥을 먹는다니까 할 말이 없네.
그러니까 우리 똥과 간첩, 똥이랑 간첩이랑 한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자유 발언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더 하면은 개판이 될 것 같아요. 이번은 주제별 토론, 주제별 토론으로 한번 나쁘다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아이폰에서 버즈 프로, 내가 더 음질이 나쁘다.
에어팟 프로도 음질 뭐 나쁘진 않아요. 아니 근데 버즈 프로가 더 좋다니까요?
아, 진짜요?
음질 더 좋아요. 예. 뭐 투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얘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 일 년 반 나왔는데 시장에서 이 정도면은 대단한 거죠. 근데 못 듣는다고요. 계속 끊긴다고. 지지지지지직 거리는 게 좋게 들려서 뭐예요. 못 쓴다니까요? 그냥 이 팀쿡은 갤럭시라는 세계관을 배척하는 사람입니다. 애플은 그래요. 갤럭시는 굳이 배척하지 않아. 근데 얘는 굳이 갤럭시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어, 되네? 아, 안 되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는 느낌이에요.
그거 확인된 사실입니까?
뇌피셜입니다.
네.
<laughs> 하지만 제가 팀쿡의 마음속에 들어가 봤더니 그런 나쁜 심보가 있었습니다.
마음속에도 들어갔다 왔어?
네, 들어갔다 왔습니다.
똑같은 논리라면 얘도 얘 배척해요. 그 코덱 뭐예요?
얘는 에이에이씨에서 제일 좋죠.
그럼 갤럭시에서 에이에이씨 지원하나요?
되긴 합니다.
저 이건 무슨 코덱이죠?
에스
당신이 못 외운 거 아닌가요?
에스에스씨 코덱입니다. 근데 얘는 지원 안 해요. 보셨죠? 얘가 막는다니까요. 음질 있는 코덱 못 써요.
근데 코덱 차이 솔직히 큰 차이 안 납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버즈 프로는 안 해봤지만 얘는 큰 차이 안 나요.
아니요, 납니다.
나요?
뇌피셜입니다.
근데 그거 음악 들을 때 끊긴 적 있어요?
아니요?
그거 쓸 수 있잖아요.
네.
못 쓴다니까요. 본질이 아, 말이 안 돼. 여기에 엠피쓰리 기능이 있으면 제가 말을 안 해요.
네.
없다니까? 핸드폰 연결돼서 해야 되는데 연결되는 데가 계속 끊겨요.
네. 네, 불쌍하네요.
서원 씨,
고맙습니다.
네.
서원 씨 나쁘다입니다.
<laughs> 아, 그러네.
네.
이게 더 나쁘죠? 이건 못 쓴다니까요?
근데 쓰지 마세요.
네.
나쁘다.
<laughs>
반격을 하라고요.
어, 뭐, 근데 뭐 끊긴다는데 어떡합니까?
아, 그죠.
난 안 끊기는데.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 한 번 더 해볼까요? 갤럭시에서 <laughs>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아이폰에서 버즈 프로, 연결성, 호환성, 내가 더
내가 더 나쁘다! 여기서 못 깔아요, 어플을.
아, 갤럭시 그 웨어러블?
네, 아예 깔지를 못해요. 기분이 네. 나쁘다고요.
그게 왠지 알아요?
왜 그래요?
팀쿡 이 새끼가 먼저 했다니까? 먼저 씨, 갤럭시에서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요.
아니, 네.
아, 그래요. 어플 솔직히 지원 안 해서 삼성이 애플, 애플, 애플이 먼저 그랬으니까.
네. 그쵸?
근데 얘는 뭐 돈 주거나 뭐 무료 앱들이 있어요. 광고 보는 대신 무료 앱 아니면은 뭐 돈 주고 기능 이렇게 까가지고 하는 거 다 서드 파티 앱이에요. 얘도 공식 지원 앱은 없어요.
어? 서드 파티에 또 없습니다.
곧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는 시간 차이죠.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없잖아요.
아, 근데 그래도 님, 한국에서 갤럭시 찾기 얼마나 쉬워요?
네.
아이폰 찾기 쉬울 것 같아요? 아이폰 쓰는 사람들 주변에는 뭐 아이폰 쓰시는 분들 많고요. 갤럭시 쓰시는 분들 주위에 당연히 갤럭시 쓰시는 분들 꽤 있을 겁니다. 근데 한국을 놓고 보면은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갤럭시 쓰는 사람 찾기가 더 쉬워요. 그리고 어차피 부모님은 웬만하면 갤럭시 쓰잖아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예로 들어볼게요.
예.
네, 솔직히 이 주변에 갤럭시 쓰시는 분들이 많으면은
예. 예.
예.
아이폰 쓰시는 분들 주변에 분명히 갤럭시 찾을 수 있습니다. 친구나 부모님, 뭐 지인, 삼촌, 이모 다 어떻게든 있어요. 찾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가서 갤럭시 버즈 프로 딱 연결해가지고 간편하게 연결하죠. 연결해서 그냥 펌웨어 업데이트 딱 하면 돼요. 최신 버전으로. 근데 에어팟 프로 제가 갤럭시에서 쓰고 있어요. 펌웨어 업데이트 하고 싶어요. 주변 둘러봐요. 잘 없어요. 다 갤럭시예요. 어떻게 어떻게 찾아요? 안 친한 친구예요. 그치만 펌웨어 업데이트 해야 되니까 친구한테 다가가요. 가서 어 나 진짜 미안한데 나 에어팟 프로를 쓰거든? 근데 나 이거 펌웨어 업데이트 못하고 내가 해도 될까? 딱 해요. 그래서 딱 쉬울 줄 알고 딱 했는데 된 줄 알고 아, 됐어. 어, 고마워 하고 딱 했는데 안 됐어. 사실 안 됐어. <laughs> 그리고 다시 또 해야 돼요. 제가 솔직히 갤럭시에서 이거 쓸 때 그 아이폰 없을 때 있잖아요. 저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아이폰 쓰는 사람 보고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했다니까요. 야, 이런 문화가 있으면 좋겠다. <laughs> 이게 버스에서 이렇게 봐도 좀 이걸 용인해주는 문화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다니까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아예 못하니까. 근데 이건 솔직히 업데이트하기가 쉬워요. 버즈 프로 쓰시는 분들 아이폰에서. 이 펌웨어 업데이트는 진짜 갤럭시 쓰시는 분들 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가 더 구리다고 생각합니다.
갤럭시에서 서드 파티 앱 사용하실 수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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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확실하죠? 진짜요? 근데 얘가 active noise cancelling에서 주변 소리 듣기를 꾹 누르면 바꿀 수 있잖아요?
네.
그 두 개의 사이밖에 못 가요. 그 중간을 못 가요. 진짜 양쪽 다 귀가 솔직히 계속 하고 있으면 피곤하잖아요. 주소듯은 뭐야, 바람, 바람 소리가 들리면 그때 딱 끄고 싶어요. 끄면 어떻게 돼? 어, active noise cancelling이 되네? 근데 또 소리는 듣고 다녀야 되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아, 이도저도 못해요. 근데 그걸 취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갤럭시를 찾아서 꺼야 돼요. 그겁니다. 너무 불편합니다. 그 에어팟 프로는 뭐 설정으로 뭐 이거 끄고 켜고 할 수라도 있죠. 근데 저는 가다가 아, 진짜 죄송한데 진짜 귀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혹시 active noise canceling 좀 꺼도 될까요?
어? 성훈 씨 그렇게 썸 타기 시작하는 건가요? 성훈 씨한테 저게 정확한 그 조합이네요.
이득이네요.
그리고 저 할 말 하나 더 있어요. 석원 씨, 뭐 갤럭시 찾아가지고 뭐 이렇게 아 저기 죄송한데 저 바꿔야 돼가지고 뭐 번호 따고 뭐 이러신다고 하셨는데 <laughs> 그러셨는데 아 솔직히 아 근데 석원 씨 제 영상 안 봤죠?
제가 어제 뭐로 땄다고 했어. <laughs> 아, 진짜로. 네, 다 안 봐요, 저 형 거.
와, 진짜 한달맨으로서 실격이네요.
와, 지나온 것만 보네 역시. 근데 아 아무튼 제 영상 보시면은 그 버즈 프로 피씨 매니저가 있습니다. 거기서 설정 바꿀 수 있어요. 굳이 지나간 사람 안 찾아도 뭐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해가지고 바꾸시면 돼요. 근데 에어팟 프로는 피씨 연결해도 못 바꿔요. 아, 맥? 아, 나 맥 없다고. 맥 찾기 더 힘들다고요.
컴퓨터에 연결해서 하면 된다 했는데 저는 네. 이거 버스에서 쓰고 있는데 노트북이 없어요.
노트북 꺼내갖고 하세요. 되긴 되잖아. 아, 되긴 된다니까?
아, 노트북이 없다니까?
어? 그럼 노트북 쓰는 사람한테
또 말할 게 있네? 아니, 일단 제 영상 시리즈랑 버즈 프로 지금까지 하는 거랑 옛날 에어팟 프로 거 보세요. 에어팟 프로 뭐, 뭐 업데이트, 업데이트 계속 나오고 뭐 오류, 뭐 뭐시기 뭐시기 엄청 많아요. 그냥 안 그래도 구린 건데 갤럭시 쓰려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근데 이거? 뭐 특별한 이슈 별로 없어요, 지금 버즈 프로. 근데 아이폰에서 연결해도 심지어 연결성도 그냥 나쁘지 않아.
영상을 자기가
그러니까 끊기는 거 별로 없잖아요.
영상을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안 보나 봐요.
끊기는 거 없잖아.
그쵸?
아이, 버, 에어팟 프로는 진짜 펌웨어마다 달라지는 것도 많았고 펌웨어가 거의 필수였다니까요.
음.
근데 아예 못하는 거고, 설정도 이거, 이거 설정도 이렇게 할 수 있고 펌웨어 업데이트 쉽고 그러잖아요.
음, 좋은, 좋은 거네요. 많이 해주니까 좋은 거네요.
설정도 할 수 있잖아. 피씨 매니저로 이렇게 끄기도 할 수 있고.
피씨방이 아니 걸어다니면서 해야 되는데 피씨 어디서 하냐고요?
딱히 막
피씨방 들어갈까요?
랩탑, 랩탑, 랩탑이 랩이 뭐 이거 랩 허벅지 위에 올리는 랩탑 이걸로 하면 되는 거예요?
랩탑? 아, 없다고요, 그게.
너 피씨방으로 가면 되잖아.
왜, 왜 갑자기 반말 써요?
피씨방 오후 아홉 시 전에 가면 되잖아. 아, 피씨방 오후 아홉 시 전에 가가지고 이렇게 잠깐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볼까요? 어, 서로의 장점을 찾음으로써 내게 더 나쁘다는 걸 더 부각시킬 수 있도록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성원씨.
계속 제가 먼저 하는 거.
눈이 아주 막네요.
막내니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똥먹은님 잘 들으세요.
네.
그래서 좋아요. 왜요? 일단 완벽한 착용감. 솔직히 이거, 요거 귀가 작으신 분들 착용하기 어렵잖아요. 하지만 에어팟 프로 정말 쏙쏙 잘 들어가고 대중화도 정말 잘 돼 있죠. 그리고 딱 껴도 솔직히 에어팟 프로가 더 간지나잖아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주변 소리 듣기 버즈 프로보다 더 자연스럽다는 거에 이견이 없으시라고, 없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할 말 없죠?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아, 이거 얼마 전 내용이었잖아요.
아, 우리 버즈 프로는요, 애플에서 꼭 써야 할 이유가 있어요.
따라라.
이 에어팟 프로는 터치로 이 포스 센서라고 할까요? 그걸로 볼륨 조절하기가 안 되는데 버즈 프로는 길게 누르기로 볼륨 조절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것 때문에 제가 버즈 프로를 굳이 아이폰에서 쓴다는 분을 봤습니다. 버즈 프로를 이렇게 쭉 볼륨 조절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볼륨.
귀여운데요?
아, 그렇습니까? 아, 의도한 건 아닌데.
아, 다음, 다음 아이돌 안무로 갑시다.
아, 아 그래요? 아이씨. 그리고 버즈 프로 솔직히 음질, 통화 품질, 뭐 연결성 뭐 하나 빠지는 거 있습니까? 그런데도 싼 가격, 에어팟 프로보다 싼 가격이죠. 그 정도만 해도 아이폰에서 버즈 프로 쓸 이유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성우 씨 말씀해보세요. 갤럭시에서 버즈 프로를 제쳐두고 에어팟 프로를 쓸 이유 있습니까? 더?
착용감, 주소듯.
두 개 빼고 더요.
착용감, 주소듯.
또 앵무새인가요?
착용감. 아, 그게 끝이죠. 왜냐면 이어폰이니까요. 듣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간지. 멋쟁이 킹쿡이 되고 싶어요.
성원씨
아니요, 이거 간지 안 나는데요? <laughs> 간지 하나도 안 나는데.
아니요, 이게 더 간지 안 나는데.
간지 안 나는데? 간지 안 나는데?
와, 네, 이게 더 안 나는데, 이게 더 안 나는데, 이게 더 안 나는데, 이게 더 안.
간지 안 나, 간지 안 나는데? 간지 안 나는데? 간지 안 나는데?
조용히 하세요. 정덕씨, 굳이 그렇게 거꾸로 <laughs> 쓰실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성원씨, 지금 우리 시리즈가 버즈 프로 삼십 일 쓰기인데 그렇게까지 말할 이유 있습니까?
네. 아, 이게 있네요. 네.
그럼 이제 진짜 또 토론의 마지막은 솔직하게 끝내야겠죠? 솔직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가 더 구립니까? 둘 중에 뭐가 더 구리죠? 솔직하게 말해서. 솔직히 알잖아요? 써봤고.
근데 솔직히 아이폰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를 갈 이유가 더 없습니다.
없습니다.
갤럭시에서는 그나마 있긴 해요. 착용감이랑 서드 파티 앱을 지원한다는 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 에어팟 프로가 아이폰으로 가면은 착용감이야 뭐 그냥 똑같다고 보면은 양쪽 다 이제 가면은 연결성 좋아지고 뭐 펌웨어 업데이트 되고 뭐 이것저것 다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애플 연결돼 있죠. 그러면은 펌웨어 업데이트 자동으로 이렇게 알아서 해요. 제가 굳이 안 해도. 어, 나도 모르게 해 있어요. 그래서 애플 유저들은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가 나왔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근데 그러면은 통화 품질이 중요한 아이폰 유저한테는 어떻죠? 그래도 버즈 프로 갈 이유가 안 되나요?
근데 얘가 준수합니다. 통화 품질이. 뭐 이렇게.
시야 준수요?
네. 그리고 굳이 통화 품질이 중요하다면은 앱 지원도 안 해주고 좀 가격도 더 센 버즈 프로 가느니 버즈 라이브 있잖아요. 앱 지원해주고 싸고. 음, 그리고 에어팟 프로가 진짜 나쁘지 않다니까요. 이게 뭐 비교해서 그렇지 이것도 충분히 좋아요. 약간 두 개가 성향이 다르죠.
근데 저도 이게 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 딴 건 몰라도 이 버즈 프로 딱 열었을 때 원래 애니메이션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안 나오니까 너무 쓸맛이 안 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이폰에 버즈 프로 쓰는 게 더 몹쓸 짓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에어팟 프로가 절로 가면은 그 말했던 게 해결됨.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좀 극단적으로 가보죠. 네. 이렇게 한번 해보죠. 갤럭시에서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아이폰에서 버즈 프로. 평생 써야 된다면 골라보세요.
둘 중 하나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이렇게 그렇게 아무도 없었다. 이거 뭐 짠 건가요? 대본이 있었나 보네요. 이렇게 오늘 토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조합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토론도 꽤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Bless you.
Bless you. 그 가리고 해야 되는 거 알죠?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아닌데요? 살짝
댑 하시네, 댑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살짝 애매하게 했는데요? 아, 이게 안 닿나요 혹시?
역시 히트곡 오줌 매렵지 래퍼답군요.
그러니까 오줌 매려우니까 오... <laughs> 오늘 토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하나요? 사회자님이 마무리하죠.
지금까지 한달맨 최석원.
한달맨 이정덕
한달맨 마른 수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너 눈치 게임 끝.
하.
끝.